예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월출봉 인사드립니다. 자, 금일도 여러 품종들 힘차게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난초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종자는요, 멋지게 터진 서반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 사이즈는 10에서 12cm가 나오고요. 넓이는 0.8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모축의 소멸성 서반중투에서 국황의 무늬로 잘 발전한 서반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 자, 모축 대비 전진축이 국황으로 무늬가 잘 발전한 서반중투, 세력 확장해서 숙소 배양하면 멋진 작품이 될 수 있는 서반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 자, 무늬 패턴이 보면 깔끔하게 잘 배양된 종자로서요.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전한 종자니까요. 서반중투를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숙소 배양하면 멋지게 작품이 될 수 있는 서반중투 총 2축짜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서반중투 뿌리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에서요. 신악 충실하게 올라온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산자 출발 두화목 입변 총 4축짜리입니다. 자, 사이즈는 모축이 15cm에 0.8 전후가 나오고요. 전진축 많은 탄력을 받으면서 강의 엽성으로 잘 발전한 두화목 입변 총 4축짜리입니다. 자, 1대, 2대, 3대, 4대째 많은 탄력을 받으면서요. 진동이 엽성에 강해배 엽성으로 발전한 두화목 입변 총 4축짜리입니다. 자, 엽성이 짱짱하게 잘 배양된 종자로서요. 잎장의 전면에 은은하게 반성도 잘 내재된 두화목 입변 총 4축짜리입니다. 자, 소세가 이쁘게 잘 배양된 종자로서요. 두화목 입변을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전진축 중대부는 엽성으로서 잘 발전한 종자니까요. 종자목으로 상당히 좋은 종자입니다. 자, 4축짜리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두화목 입변 뿌리입니다. 자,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입변 중투입니다. 자, 속도는 총 2축이 되겠고요. 자, 사이즈는 모축이 한 8cm에 0.5에서 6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무늬의 패턴을 보시면 잎장이 데미지 없이 깔끔하게 간모자를 깊게 두르면서 색감이 황으로 잘 들어간 입변중투, 까닥지 엽성을 가진 입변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 자, 모축과 전지축 나란히 가지런하게 추세가 이쁘게 잘 배양된 입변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
자, 잎장마다 간모자를 깊게 두르면서요, 황으로 무늬가 잘 배양된 입변중투 총 2축짜리였습니다. 예, 중투 뿌리입니다. 여러가지 잘 내린 상태에서 대부분 백볼부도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명품인 두화색설화 천운이라는 그런 종자목입니다. 자, 속수는 총 2축이 되겠습니다. 사이즈는요, 10cm에 0.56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잎장이 입엽성으로서요, 단단한 후육질을 가진 상태에서 두화색설이 피는 두화색설 천운입니다. 자, 속수는 총 2축짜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잎장도 깔끔하게 잘 배양된 종자로서요, 두화색살 잘 피는 천운 총 2축짜리가 되겠습니다. 두화색설 천운 뿌리입니다. 자, 보시면 신화 충실하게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입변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 자, 사이즈가 좀 대주입니다. 15cm 이상이 나고요. 넓이는 0.7에서 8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모축과 전지축 보시면 잎장에 데미지 없이 황으로 무늬가 잘 든 입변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 자, 무늬도 깔끔하게 패턴이 잘 발현된 상태고요. 엽석이 워낙 대주이기 때문에 꽃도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입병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 네, 무늬도 발전이 상당히 좋고요. 심화잎의 엽성에 보시면 엽성도 깔끔하게 잘 배양된 그런 종자목입니다. 자, 엽성이 매우 대주인 입변중투 총 2축짜리였습니다. 입변중투 뿌리입니다. 보시면 자마 형성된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명품인 홍화소심 홍송이라는 종자입니다. 자, 속수는 총 3촉이 되겠고요. 사이즈는 전지촉 기준 10cm에 0.4에서 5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잎장 입엽성으로서요, 홍화서심 홍송 총 3축짜리입니다. 예, 홍화서심 홍송 뿌리입니다. 자, 보시면 전지축에 자마 현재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이번 종자는요, 명품인 황화색설 황비라는 종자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한쪽, 두 촉, 세 촉이 되겠고요. 길이는 15cm에 0.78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 대표적인 두화 황화색설 황비 총 3축짜리입니다. 약간 엽성이 노수의 스타일의 이 종자는 난실에서 직접 꽃을 확인한 황비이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황화색설 황비 총 3축짜리입니다.
예, 황비 뿌리입니다. 자, 보시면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명년품인 죽음두와 만물이라는 종자입니다. 자, 속수는 총 3촉짜리고요. 좀 사이즈가 작습니다. 자, 모촉은 한 10cm에 0.56처럼 나오고요. 전지촉은 한 5cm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작지만 촉수가 3촉이기 때문에 세력을 받을 수 있는 죽음두와 만물 총 3촉짜리입니다. 자, 종자목 하시기에는 딱 좋은 죽음두와 만물 총 3촉짜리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죽음두와 만물 뿌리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명명품인 전주황후라는 종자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3촉이 되겠고요. 자, 모축의 길이가 한 10에서 12cm가 나오고요. 전지촉 두 촉은 한 6에서 7cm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명명품인 전주황후 총 3촉짜리입니다. 자, 입장을 보시면 뭐 깔끔합니다. 데미지 없이 잘 배양된 종자로서요. 전주황후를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전주황후는 황화 전주황후입니다. 총 3촉짜리가 되겠습니다. 자, 한창 성장중인 종자로서요. 전주황후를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속수는 총 3촉짜리가 되겠습니다. 예, 전주황후 뿌리입니다. 자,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명명품인 중투 송종입니다. 자, 속수는 총 3촉이 되겠습니다. 자, 사이즈는 10에서 12cm가 나오고요. 최대 넓이는 1cm까지 나오는 광의 배합성을 가진 중투 송종 총 3촉짜리입니다. 자, 입병도 보시면 깔끔하게 데미지 없이 잘 배양된 종자로서요. 녹갓을 깊게 두는 상태에서 극황으로 잘 발전한 중투 송종입니다. 자, 1대, 2대, 3대째 보시면 엽성이 많이 넓어지면서 넉대비도 상당히 좋아진 극황의 무늬를 가진 중투 송종 총 3촉짜리입니다. 자, 전지촉이 많은 탄력을 받았기 때문에요. 촉수 배양하며 멋진 작품이 될 수 있는 송종 총 3촉짜리가 되겠습니다. 예, 송종 뿌리입니다. 자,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.
이상으로 총 여러 품종을 등재를 했습니다. 이쪽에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요, 저에게 전화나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번호 지정 후 전화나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꼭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